인생 원샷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어. 인생, 맞아. 인생 원샷이 올라왔죠, 여러분? 잘 봤나? <laughs> 저는, 근데 저도 인생 원샷 보면서 지내고 있었어요. 저도 인생 원샷을 기다리고 있기도 했는데, 나도, 나도 기다렸답니다. <laughs> 근데 그렇게 모두 다 나올 줄 몰랐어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좀 편집, 그러니까 시간 오래 촬영을 했는데 그렇게 십이 분, 십오 분씩 네 편이나 나올 줄 몰랐어요. 그래서 뭐 오히려 좋은데? 약간 많이 많이 나오니까 오히려 좋은데? 약간 이런 느낌. 그래서 뭐 저도 인생 원샷 보면서 여러분 만나길 기다리고 있었어요.